자, 짧기 때문에 세 개의 강연을 스트레이트로 간다. 누군가 이미 했던 일의 반복이라면 변형만 해줘야 된다는 것이다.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고 싶은 사람들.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은 모두가 똑같기 마련. 그래, 모두가 똑같지. 그렇기 때문에 이 살아가는 방식을 스스로가 바꿔낼 필요가 있는 것이다. 하지만 도저히 이 인생에 맞추어 살아가는 방법을 도저히 모르겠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를 하고 싶어도 제대로 해낼 수가 없는 것이다. 그렇게 머리를 굴려가며 계속해서 인생만을 생각하면 고통받을 수 없게 된다. 고통받을 수밖에 없게 된다. 모두가 똑같으니까 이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고통받을 수밖에 없게 된 거야. 나는 다른 삶을 살고 싶은데 똑같게 되니까. 하지만 이런 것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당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 것 같은가? 당신의 인생의 길이 이미 정해져 있다면 당신들은 고통 없이 행복한 길을 걸어가며 인생을 즐길 수 있지 않게 되겠느냐 말이다. 그래. 어쩌면 같은 길이라도 똑같은 길이라도 이미 그 길이 정해져 있다면 어쩌면 행복한 길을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삶에 자신감이 있는 자들만 알려주기 때문이다. 인생을 평범하게 살기에 같은 길로는 보내고 싶지 않아 사람들을 섣불리 자신이 우리들에게 길을 마음대로 정해서 알려줄 수가 없는 것이다. 그래, 사람들을 모두 평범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길을 제대로 알려줄 수가 없는 것이야, 이 사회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인생을 알려주는 것은 삶에 자신감이 넘치는 그런 사람이 대부분이 넘치, 대부분이란 것이다. 인생을 알려주는 것. 그러니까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을 찾아가야 된다는 것. 이미 자신들은 성공을 누리고 그것을 결과로 보여주었기에 따라올 만한 가치가 있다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그렇기에 우리들이 배워야 할 인생은 이들의 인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들이 당당하게 자신대로 살면 제대로 살아갈 수 있다고 말하고 다니는데 마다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다. 우리는 그들의 말을 따라 인생을 따라갈 것이다. 그래, 자신감 있는 사람들의 말을 따라간다는 뜻이야. 거의 대부분이. 뭐, 그, 무조건 꼭 따라갈 필요는 없고 그들의 인생을 가져와 삶의 변형을 줄 수 있게 된다. 이제 우리가 어떤 삶을 가져와서 인생에 적용시켜야 하는지 알게 되었으니 이제는 그것을 이용해서 정말로 자신의 인생에 적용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런 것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으니 마음껏 원하는 것을 선택해 이용해 주는 것이다. 정말로 넘쳐나는 성공한 인생들 중 몇 가지를 자신의 인생에 적용시켜 언제나 성공만을 바라볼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다. 절대로 멍청한 인생을 살지 않으려면 이러한 방법을 사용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게 필연적으로 필요할 것, 필연적일 것이다. 필연적일 것이다. 그리고 이런 삶을 가져오는 동시에 한 번은 훑어보고 흐름을 알아야 하기에 원하는 것이 있으면 일단은 적용해서 경험을 해보고 바꿔주면 되는 것이다. 그래, 성공한 사람들의 일대기를 그대로 들고 와서 내 인생에 한번 적용시켜 보라고. 그러면 그게 맞는지 아닌지 그게 판단이 되니까, 판단이 서니까 적용해서 경험을 해보고 또 아니면 바꾸면 되고 계속해서 바꿔주면 돼. 성공한 사람들의 인생을 통해서.
성공한 사람의 인생을 따라가되 그들의 인생에 변형을 주어 적용하라. 성공한 사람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정말로 넘치고 있고 단순히 어떤 정보만을 둘러보아도 일단 인간의 역사에 획을 그은 사람들도 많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인생을 따라야 하는 것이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의 인생을 아무리 가져오라 하지만 정말로 그대로 가져오면 그것은 자신의 인생이 아닌 그들의 인생이기에 그것을 항상 자신의 인생으로 변형해주는 과정을 거치고 가져와야 하는 것이다. 무턱대고 들고 오기만 한다면 그런 사람이 오히려 자신에게 독이 되어 더 인생이 나락으로 빠져 헤어나올 수가 없기 때문이다. 그렇게 가져오더라도 다른 사람 인생을 가져오더라도 변형을 해주길 바란다. 이미 그들의 인생은 성공해서 이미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대부분이다. 성공한 삶을 택한 사람의 길을 가는 것이기에 어느 정도는 갖춰갈 수 있는 것이다. 살아가고 있는 것이 대부분이다. 그러니 그들의 인생을 우리들이 가져오는 것만으로 굉장한 이득을 볼 수가 있는 것이다. 가져와서 우리의 인생에 적용만 해주면 그들이 성공한 것에 조금이라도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전혀 손해가 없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들을 따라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고 싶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들은 그런 사람들의 삶을 거리낌 없이 가져와 자신의 삶에 적용시켜 볼 필요가 있다고 말해주고 싶은 것이다. 도대체 어떻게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었는지 가져와서 맛이라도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찾아오기 마련인 것이란 말이다. 인생을 만들어낼 필요가 전혀 없으며 성공할 수 있는 표본이 넘쳐나 제대로 이용하기만 하면 된다. 세상 어디를 둘러보아도 자신이 성공했다는 사람은 무조건 존재하기 마련이다. 그렇기에 우리들이 가져올 수 있는 인생의 표본이 넘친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인생을 가져와야 할지 그것만을 고민하면 된다. 정말로 수많은 사람이 있기에 자신이 되고 싶은 분야의 사람을 제대로 찾아내야 하는 것이다. 이것이 표본이 넘쳐나도록 많기에 정말로 자신이 원하는 인생을 차-, 살아가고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한다. 성공한 사람 인생을 가져오랬다고 아무나 가져왔다가 낭패를 보고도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욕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은 성공했는데 왜 욕을 먹어야 되냐 말이다. 그 사람들도 나름의 성공을 했기에 자신이 찾아볼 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 자신이 살고 싶은 성공한 인생을 찾아라. 그리고 찾아와서 그대로 내 인생에 한번 적용시켜 보아라. 성공한 인생, 그것을 따라가면 된다. 조던 피터슨과 괴물쥐. 왜 이 둘이지? 내가 이 둘의 인생을 따라가는 건가? 그래, 이 둘의 합친 인생이 곧 내 인생이 될 거야. 그렇다면 그 다음, 축복이란 자신을 위해 누군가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축복이란 자신을 위해 누군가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자신을 생각해주는 사람을 많이 만들면 그게 축복인 것이다.
인생에서 축복이 무엇인지 도저히 알 수 없는 사람들. 자신의 인생에서 도저히 무엇이 축복이고 어떤 것이 내게 행복이란 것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하지만 그 축복을 우리가 정말로 알 수 있다면 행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행복을 찾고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기에 우리들은 이러한 축복을 제대로 알아야 한다. 어떤 것이 축복이고 어, 이것이 어떻게 행복으로 이루어지는지 알아야 한다. 그렇게 어쩌면 우리에게는 무언가 축복이 내려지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우리가 모르는 그 축복이 말이다. 그러니 과연 어떤 것을 축복이라 말할 수 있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다. 아무것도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들이 아무리 옆에 있는데도 도저히 축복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이유가 있다면 단순히 정말로 아무런 쓸모가 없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 그냥 옆에서 계속 짐덩이로 남아있을 뿐인데 어떻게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그런 짐덩이가 있는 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다. 무엇이라도 해주기 위해 계속해서 옆에 붙어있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자체가 굉장한 축복이란 것이다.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할 것을 스스로도 알다 알면서 계속해서 떨어지지 않고 붙어있는데 어쩌면 행복은 이런 것일지도 모른다. 그래, 내 옆에는 분명히 많은 짐덩이가 있어. 하지만 그것이 곧 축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 나를 계속 생각해주, 아무것도 해주지 못해도 나를 계속 생각해준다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까 그것이 곧 행복이고 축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야.
You don't fucking need anything in moderation.
도움받는 게 없어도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 아무리 도움을 받는 게 없어 매 순간이 곧 고통의 연속이라 할지라도 나를 어떻게든 돕기 위해 옆에 붙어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들은 그것을 축복이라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다. 더 이상은 우리들은 이 축복이 도대체 어떤 것을 말하고 있는지 혼동할 필요가 없다. 바로 이렇게 자신에게 붙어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기 때문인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미 이러한 축복은 존재하고 있다. 하지만 우리들은 깨닫지 못했을 뿐 정말로 제대로 찾아본다면 알게 모르게 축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놀라버릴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 누군가는 에게는 축복을 받고 있어.
Information ain't my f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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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te. Ever did I guess that all cannot control.
끊임없이 모든 사람이 자신을 항상 생각할 수 있게 만들라. 그렇다면 이러한 축복을 끝없이 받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자신만을 계속해서 생각하게 만들어 모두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궁금증을 가지게 만들면 그것이 가장 축복을 많이 받아가며 사-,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 나를 생각하는 사람을 많이 만들라는 거지. 자신을 생각해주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자신은 그만큼 끝없이 행복해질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당신들은 지금부터 이러한 축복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들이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생각해주는 것 자체로 만족해야만 한다. 그들 중에는 정말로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고서 자신을 생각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기 마련이다. 우리들이 그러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줄 수는 없고 그들이 무엇인가를 가지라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런 것에 그저 만족해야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자신을 생각해준 것으로 자신은 굉장히 고마워해야 한다. 그 정도로도 고마워해야 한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자신을 위해서 항상 생각해주는 사람이 되었는데 도대체 그것을 어떻게 거부를 할 수가 있겠는가? 자신을 생각하여 축복을 주니 우리는 그들에게 자신이 가진 것을 내주고 그저 보답을 해주면 되는 것이다. 되는 것이니라. 인생에서 이런 축복을 많이 만들수록 시간이 지나 그들에 의해 자연스레 행복해진다. 정말로 행복해지고 싶다면 이러한 사람은 끝없이 인생에 끝없이 만들어내어 자신을 계속해서 생각하게 만들어내면 행복은 아주 자연스레 찾아오게 될 것이다. 결국에는 인생은 다 같이 살아가야 정말로 행복을 찾아갈 수가 있기에 이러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정말로 인생이 자연스럽게 행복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러니 최대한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자, 이러한 축복을 주는 사람을 거부하지 말고 계속해서 만들라는 것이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고 해서 절대로 거부하지 말고 자신을 생각해주는 것 자체로 감사하며 말이다. 그렇게 이 축복을 완전히 즐기라는 것이다. 우리들에게 축복은 항상 곁에 있는 것을 명심하라. 명심하고 항상 그 사람들을 에게 고마워하라. 멍청한 자신을 생각해주는 것을 감사해라. 그래, 우린 노진구다. 그리고 그런 포지션을 보조해주는 도라에몽 같은 포지션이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런 포지션을 찾아라. 그, 그 사람이 우리에겐 축복이니까 말이다. 그렇다면 이번 강연도 여기서 끝이고 그 다음 강연.
Try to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해야 정상적인 균형을 찾는다.
fall in love.
우리의 신체는 항상 내구도가 정해져 있기에 소중히 다루어야 한다.
Alright, better for us, just like my grandma.
자신의 신체를 완벽하게 다루고 싶은 사람들, 우리들은 태어남과 동시에 모두가 자신들만의 영양소로 이루어진 어느 한 육신을 제공받는다. 하지만 이 육신도 내구도가 존재하고 있다면 당신들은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내구도를 다 사용하면 다른 물건들처럼 단순히 부서져 버리기 마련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서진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들은 이 신체라는 것을 완벽하게 다루어 내구도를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다. 아무렇지 않게 몸을 막 휘두르며 내구도를 낭비하는 것은 곧 자신의 욕심을 버리겠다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할 수가 있다. 그렇게 항상 이 내구도를 중요시해야 한다. 몸의 신체의 내구도. 신체에 대해서는 전문적이어야만 한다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이 내구도를 지키기 위해 신체를 또 알아가려 하면 문제가 발생하기 마련인데 그것은 우리들이 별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굳이 전문적인 것을 항상 따지면서 덤빈다는 것이다. 굳이 신체의 내구도를 위해서 전문적으로 덤빌 필요는 없고 단순한 행동들로 완벽히 내구도를 지켜낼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러한 신체의 전문적인 내용은 우리들이 진짜 다치거나 뭔가 위급한 상황일 때는 필요하지 평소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다고 있다는 것이다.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절대로 전문적일 필요가 없다. 그저 언제나 내구도를 지킬 수 있는 최선을 다해주는 것만으로도 신체를 어느 정도 지켜낼 수가 있다. 뭐 가, 이렇게 막 되게 간단히 움직이는 걸로도 신체를 지켜낼 수 있다고. 너무 전문적으로 생각하지 말자고.
항상 모든 신체를 적절히 사용하며 균형을 찾는 것이 필요함을 깨닫는다. 신체는 모두가 서로가 상호작용을 하며 한쪽이 망가지면 다른 한쪽이 극한으로 힘들어지거나 함께 사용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다. 그렇기에 자신의 어떠한 신체라도 일단은 완벽히 지켜내어 서로의 신체의 상호작용을 시, 시, 시키는 것으로 하여 신체를 지키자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의 신체는 곧 이 균형이 아주 중요하다고 우리들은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 균형이 올바라야지만 우리들의 신체가 모두 정상적으로 돌아가기에 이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어느 신체 부위든 소중히 다뤄 항상 문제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 게다가 어떤 상황에서도 모든 신체 부위를 적절히 이용하여 언제든 한쪽에 힘이 쏠리지 않게 만들어야 한다. 그렇다. 오른팔을 하루 동안 썼으면 왼팔도 하루 동안 써야 되고, 왼쪽 이빨을 오른쪽 이빨을 하루 동안 썼을 때 왼쪽 이빨도 하루 동안 써야 되고, 왼쪽 눈을 하루 동안 썼으면 오른쪽 눈도 하루 동안 써야 되고. 근데 이게 한 번에 치중되는 게 아니고 밸런스 있게 한 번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씩 써줘야 된다는 것이야. 그렇게 해야지만 밸런스 있게 내구도가 안 쏠린다, 안 떨어진다고.
That's the moral of the story.
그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야.
They tell you
신체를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은 단순히 모든 신체를 사용하는 것. 우리가 신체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가장 잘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기 마련인데, 그런 것들 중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단순히 모든 신체 부위를 모두 사용하는 것이다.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하는 것으로 정말로 골고루 내구도를 지켜낼 수가 있, 있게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모든 고된 일을 할 때 사람들이 스트레칭을 하고서 진입을 하라고 하는 것이다. 이 신체에 알 수 없는 내구도를 지켜내기 위한 일종의 과정인 것이다. 그래, 일단 모든 신체 부위를 다 사용해서 적절히 밸런스를 맞춰주고 들어가라는 소리지. 그렇게 우리들은 그저 단순히 시간이 되는 대로 스트레칭을 통해 모든 신체 부위를 사용해주면 되는 것이다. 신체를 골고루 조금씩만 사용해주어도 그동안 없던 균형이 되찾아오게 될 것이란 말이다. 그래, 조금만 사용해도 없던 균형이 되찾아오게 될 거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제, 뭔가 다쳐도 재활치료를 하라고 계속 걸으라고 하는 그 이유란 말이다. 그래야 균형이 결국에 다시, 다시 찾아오게 될 것이니 말이다.
some mistakes get made, that's alright. That's some me, that's the moral.
균형을 맞추어주고 여기서 영양분까지 제대로 섭취해주면 완벽히 사용할 수 있다. 또한 여기서 신체를 가장 완벽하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다면 단순히 신체를 모두 사용해주고서 이후에도 완벽한 영양분을 스스로 섭취하여 이 신체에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이다. 그래, 영양분 공급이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지. 이렇게 하면 서로의 신체 부위가 그에 맞는 영양소를 흡수하여 더욱 내구도는 단련이 되고 영양소를 완벽히 흡수한 신체일수록 완벽한 내구도를 지닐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저 몸을 움직이는 것에 끝나지 말고 더 나아가 항상 영양분까지 흡수하기 위해 노력하라. 그렇게 해서 완전히 이 신체에 있는 내구도의 소모를 완전히 없, 없애서 정말로 죽을 때까지 신체를 이끌어 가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 내구도를 최상으로 지켜서 끝까지 지켜내란 말이야. 알겠지?
Can make
육신이 죽을 때까지는 지녀야 하기에 신체의 비밀을 스스로 알아가는 것도 좋다. 사람은 정말로 죽을 때까지는 이 육신과 함께할 수밖에 없기에 정말로 모든 삶이 연결될 수밖에 없다고 말할 수 있다. 모든 것이 이 신체가 없으면 그 어떤 것도 해낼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지켜낼 수 있어야 하는 것이다. 우리들에게 신체는 곧 우리들의 무언가를 이루게 해주는 완벽한 도구인 것이다. 그렇게 이 신체라는 도구를 얼마나 더 확실하게 지켜내며 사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이 신체를 위해서 숨겨진 비밀을 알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뭔가 여러 가지 비밀이 있을 거야, 이 신체에. 자신의 신체에 더 좋은 영향을 끼치고 언제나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도록 이 신체의 비밀을 깨우쳐 언제나 완벽히 작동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자신이 죽을 때까지 이 내구도, 신체의 내구도를 지켜내보자는 것이다. 그런 의미의 강연의 주제 내용이었다. 내 놈을 배제한다. 얘, 얘가 자꾸 신체를 바꿔가면서 싸우는 그런 캐릭터거든. 그러니까 내구도를 완벽히 사용하라는 그런 뜻이야. 이 캐릭터가 모든 연결 부위를 완벽히 가동시킨다. 알겠느냐? 원펀맨에 나오는 캐릭터. 모든 연결 부위를 완벽히 가동. 그렇다면 그 다음 주제. 글을 쓰다 보면 내용이 더욱 첨가되어 놀, 내용이 놀라워진다. 갑작스럽게 새로운 것과 연결되어 생각의 수준을 완벽, 완전히 높여준다. 더 나은 결과물을 창출해내고 싶은 사람들 모두는 항상 최상의 결과만을 원하고 그런 결과물만이 언제나 인정받는다. 그런 사실을 알기에 절대로 우리들은 대충 결과를 만들려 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러한 인정받을 만한 결과물들을 과연 어떻게 하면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일까? 무슨 방법이라도 있는 걸까? 그렇게 우리들은 이 결과를 세상으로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고심해보기 마련이다. 그리고 무언가 신기한 것이 있었다. 언제나 최고의 결과만을 내는 자들은 언제나 자신만의 노트가 있고 그 노트에 자신의 생각을 적었다. 그래, 뭔가 계속 기록을 했다는 거지. 이 의미, 이 글의 의미가. 생각을 적으면서 항상 새로운 생각을 더욱 첨가해 만들어 버린다는 것이었다. 그래, 적으면 뭔가 더 첨가돼 버린다는 것. 굳이 글을 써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런 점을 알고 있다면 단순히 계속해서 적어서 언제나 새로운 결과만을 내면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 자신의 생각을 자신만의 생각을 도저히 적어내는 것이 쉽지 않다고 볼 수가 있다. 그래, 내 머릿속에 있는 거 적어내는 게 얼마나 힘이 드는데 그걸 항상 적어낼 수가 있겠냐고. 정말 이것은 힘들어서 자신의 생각을 적어내는 자들은 항상 각오를 하고 더 적어낸다고 생각해, 각오를 하고 적어낸다고 생각해야 한다. 그들이 이런 생각을 적는 것이 스스로도 고된 일인 것을 알면서 어떻게든 적어내어 결과를 높이려고 한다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들도 결과를 내려고 한다면 그 정도의 고통을 감내해야 한다는 각오 정도는 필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 감내하라. 어떻게든 감내하라. 고통을.
감내해야지만 더 내용이 첨가되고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다. 기록을 할 때 말이다. 글이라는 것의 힘을 알고 결과를 위해 적어내기 시작한다. 한 번이라도 이런 글을 적어내는 것으로 자신의 결과물의 수준을 끌어올린 경험이 있다면 그때부터는 자신의 생각을 적어내는 행동이 정말로 얼마나 대단한 능력을 지녔는지 정 스스로 실감할 수가 있게 된다. 이렇게 자신도 항상 수준 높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서는 더 이상 수준 낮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싫어지게 만들어, 만들, 싫어지게 만드는 것이다. 싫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최상의 결과물을 내는 것에 중독이 되어야 한다. 언제나 항상 높은 수준의 결과를 내는 것에 미쳐야 한다. 그렇게 되어 어떤 것도 쉽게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다. 어떤 것도 쉽게 넘어가지 않고 완벽이다. 오로지 완벽. 알겠느냐? 자신이 더 파고들고 싶은 게 존재한다면 그저 적어보아라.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파고들 수 있는 방법이 도저히 무엇인지 모르겠다. 그렇게 항상 머무르고 있다. 그저 누군가 자신에게 제대로 알려줄 때까지 항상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적는 행위로 자신이 그 분야에 제대로 파고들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 자신들이 원하는 것이 있으나 그것을 어떻게 결과를 만들어낼지 모르겠다면 일단은 계속해서 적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올 때까지 적어보란 말이다. 계속해서 적어내기 시작하면 언젠가는 무언가 계속해서 새로운 것이 추가되어 남들이 절대로 내지 못하는 결과물을 비로소 결국엔 낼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필연적일 것이다. 더 좋은 결과물을 내는 것은 필연적이게 될 것이라 말이다. 자신의 머릿속에 숨어있던 생각과 적혀진 생각들이 다시 합쳐지며 새롭게 만들어진다. 이렇게 자신의 결과물의 수준이 높아지는 이유를 따지고 들어보자면 일단은 글을 적으면 원래 자신의 생각이 어딘가에 적히는 것이 첫 번째로 일어나는 일이고, 두 번째로 일어나는 일이 자신이 어떻게든 자신이 적은 글을 다음 글을 계속 적어가면 한 번은 무조건 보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니 자신의 생각을 무조건 점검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이다. 그래, 점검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야. 그리고 세 번째로 일어나는 일이 그렇게 점검을 거쳐가면서 뭐 일어나는 일에서 다시 확인했을 때 무언가 머릿속에 있던 무언가 새로운 것들과 연결을 하고 싶지 않아도 연결이 될 것이다. 무조건 연결이 된다. 그렇게 원래 생각과 새로운 것이 연결되어 최상의 결과를 낼 수밖에 없게 된다고 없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필연적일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다. 덜 떨어진 결과물이 아닌 최대의 성능으로 덤벼서 결과의 수준을 높여야 한다. 우리들은 절대로 모든 것에 덜 떨어진 결과로 덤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런 생각은 항상 수준 낮은 노예들 새끼들의 생각이고, 우리들은 항상 수준 높은 곳에 올라야 하기에 항상 이들보다 수준이 어떻게 더 높아야 한다. 그렇기에 절대로 자신의 결과가 남들에게 비난받고 비판받고 비판받고 욕먹게 놔두지 말라는 것이다. 언제나 사람들이 자신의 결과를 보면서 보고서 감탄을 하게 하며 감동하게 만들어야 한다. 뭐 이것은 무조건 할 필요는 없고 그냥 그런 뉘앙스를 취하라는 거지. 이렇게 계속하면 사람이 미쳐버려서 일상생활 더 똑바로 못한다고 나는 말해주고 싶네.
일단은 감동하고 감탄을 하게 만들 그런 방향으로 생각하면서 결과를 만들라는 거야. 그렇게 사람들이 인정하게 만들라는 것이다. 게다가 언제나 자신의 결과를 어디에든 내보이며 당당할 수가 있어야 한다. 내가 적은 그 기록들 모든 것을 항상 내보일 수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절대로 결과가 좋지 않아 숨기는 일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말할 수가 있다. 숨기는 것은 뭔가 꺼림직한 게 있다는 뜻이니까 절대 그런 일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다. 그렇게 언제든 최상의 결과를 위해 덤벼라. 결과를 위해 항상 글을 써라. 글을 쓰고 점검하라. 점검하고 계속 새롭게 연결하라. 라는 내용의 강연이었다. 적으면 알아서 업그레이드가 된다. 업그레이드, 그래. 글을 계속 적으면 알아서 업그레이드가 된단 말이다. 알겠느냐? 계속 적어라. 계속 적어 나가라. 그러면 알아서 업그레이드가 된다. 정말로. 그렇다면 이번 강연도 여기서 끝. 적으면 알아서 업그레이드가 된다. Adiós.